됐다고요. 꺼지시라고요.
시급을 줄게.
얼마?
만 원.
참네 씨.
하겠네.
콜! <laughs> 당일 지급이야 알바비?
어, 끝나고 바로 현금, 현금.
이거 다 체증했어. 구라치면은 카페다 똥 싸.
원래 싸잖아, 몇 번 가서.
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자, 오늘은 형주형네 부모님 카페에 가가지고 일일 아르바이트를 좀 할 겁니다. 어차피 오늘 뭐 할 일도 없고 가가지고 뭐 용돈이나 좀 벌어오는 거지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아, 내 입으로 말을 못하겠는데 훈남 카페 알바생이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출근 준비를 바로 한번 해봅시다. 형주형, 형주형 없지? <laughs> 오늘 컨셉이 약간 훈남 <laughs> 카페 알바생 같은 느낌이라서 좀 섹시한 옷을 찾아서 입고 가야 됩니다. 여성 손님들의 마음을 뺏을 그런 남친 룩. 오케이? 와, 이쁘다. 커피 한 잔 할래요? <laughs> 오늘 번호 한 세 번 따이겠다. <laughs> 끄덕. 안녕하십니까.
어, 어서 와. 이십팔 분이네?
네, 이 분 일찍 왔습니다.
그러게.
오늘 결혼식 가신다고.
<laughs>
오늘 신부보다 더 이쁘게 하고 가시면은 신부는 도대체 얼마나 이뻐야지 커버가 되는 거죠?
신부 엄마를 추월을 해야지.
아, 역시.
신부를 추월을 해, 내가 이 나이에.
아, 직접 결혼하러 가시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
문 열고 오픈하고.
그러고 청소 싹 하면 됩니까?
아유, 청소해야지.
충성!
오케이. 다 취향이
근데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만드는 법 좀 배우고 싶습니다.
배워야지. 어, 오늘 해야지.
절대 제가 지금 목이 마르거나 해서 그런 건 아니고 일단 빠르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배우고 싶네요.
그런 것 같은데. 자, 일단 거꾸로 일단 탁탁 털어서 그러니까 한번 먹어보고.
<laughs> 네, 커피 가루를 털고. 아, 근데 어머니 이거 버리기도 아깝고 제가 처리하고 오겠습니다. 버릴 수도 없고 정말. <laughs> 끄덕. 충성! 대표님 오셨습니까?
오늘 알바로 왔어?
제가 일일 알바입니다.
오늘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있게 좀 하나 해줘봐.
어, 선불입니다.
예? 선불이야?
<laughs> 아, 한 세 잔 더 찍을 걸 그랬습니다.
많이 받아. 그러니까. 그 요령껏 해야지, 알바가.
<laughs> 맛있게 드십시오. 결혼식 잘 다녀오십시오.
어, 잘 지키고 있어.
Yes sir!
장사 많이 해놔.
Yes sir!
수고.
아우, 왜 손님이 없냐? 건너편 가게는 사람이 많네. 안 되겠어요. 내가 뭐라도 해야겠다. 어, 뭐지? 여기 카페가 있잖아. 와, 인테리어 정말 좋다. 알바생도 잘생겼네. <laughs> 지금 지나가시는 고객님들 매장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시원한 커피 한잔하고 가세요. 추첨을 통해서 올리브영에서 올리브를, 도미노 피자에서 도미노를 드립니다. 아유, 안 되겠어. 손님은 커녕 개미 새끼 한 마리 안 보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 인맥을 좀 동원해서 장사를 해보겠습니다.
아, 여보세요?
나 말랭인디.
아, 예.
자다 일어났어?
예.
커피 마시기 딱 좋네. 하하하하. 카페로 오라고. 출발할 때 전화 한 통만 해줘.
네.
장사 안 되면 인맥 장사라도 해야지 뭐. 끄덕. 어서오세요.
아이스 두 잔하고 저 따뜻한 거.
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. 현금 영수증 하세요.
아니요.
한 잔 팔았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어서오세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드릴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네. 아, 아 그런가요? 아, 알겠습니다. 어, 사진을 그러면은.
저거 애들한테 자랑해. 학교 선생님인데
아, 선생님이라고요? 아, 네, 네, 물론이죠.
학교 찍는
아, 네, 네. 저랑 하세요.
선생님들한테 안녕 화이팅.
<laughs> 천안 세생중학교 삼 학년 십 반 안녕.
안녕.
끄덕. 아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내 친구, 내 낚시 친구.
오랜만에. <laughs> 오랜만이네요.
이 친구는 그때 같이 배스 잡았던 낚시꾼.
후아. <laughs>
<laughs> 오케이, 주문해야지. 많이 사줘야 돼.
복숭아 아이스티로 할래요.
초코무슈 하나 해야지.
그게 뭐예요?
빵인데 치즈랑 들어가 있는 거.
아, 아.
오케이, 크로크무슈 하나요. 네, 마카롱 하나요.
강매 컨텐츠인가요, 이거? <laughs>
먹기 싫으면 안 먹어도 돼요. 근데 진짜 맛있대요, 이게.
먹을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삼성페이.
오, 섹시남.
<laughs>
자리에 앉아 계시면 만들어 드릴게요. 플레이팅을 이쁘게. 자, 이거 먼저 드리고요. 크로크무슈 다 되면 드릴게요.
마카롱 한번 먹어볼게요.
드셔보세요. 마음껏 드세요.
제가 원래 단 거를 안 좋아하거든요. 어? 안 달아요.
어? 진짜? 만 삼천 원치를 쓰셨네요.
<laughs> 강매 컨텐츠를 제가 당할 줄은 몰랐네요.
고마워요. <laughs>
음, 맛있네요.
맛있다니까. 아직 먹어보라고도 안 하네.
어.
에이씨, 안 돼. 난 알바 중이야.
<laughs>
음!
저 설거지 몇 개 있거든.
어우.
끄덕. 어머니 오셨습니까?
아, 왔다.
저 칠만 원 팔았습니다. 칠만 원.
야, 창피하게 그 소리를 왜 해?
<laughs> 와, 제 밥인가요?
어.
어, 맛있겠다.
가져가서 둘이 먹어.
아, 저는 하나만 먹겠습니다.
먹자, 같이 먹자.
어, 같이 먹어.
잘 먹겠습니다. 음, 마카롱도 제가 두 개 팔고 크로플 하나 팔고.
제가 샀어요. <laughs>
어머니 이거 싸가도 됩니까, 저?
땡겨. 가져가.
아싸.
네 거요.
이게 같이 있어요.
자, 알바야.
아, 네. 아, 네, 마감해야죠. 아싸, 이제 좀 있으면 퇴근이다. 정산의 시간 다섯 시간 십 분인데 제가 십 분 서비스로 드릴게요. <laughs> 네.
시간당 만 원? 오만 원 주면 되지?
네.
오늘 해보니까 어때?
아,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은 또 오겠습니다. 제가 마지막으로 그럼 좀 더 팔아드릴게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 잔만 부탁드립니다.
아유, 또 알바비에서 또 그 저기 하려고?
네, 어머니 이거 계산은 선웅이 형 카드 가져와서 하겠습니다.
왜?
제가 사는 거 아닌데요. 장사 좀 도와드리려고. <laughs> 안녕히 계십시오.
수고했어.
수고하셨습니다.
어.
끄덕. 자, 오케이. 그러면은 무사히 알바도 잘 끝났고 용돈도 아주 짭짤하게 벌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야, 멋있다.
<laughs> 어, 잘못 먹었어. 선웅이 형, 카드로 할래?
아, 역시.
계좌이체로 할래?
뭔 소리 하는 거야, 임마!
어머님이 세 잔 배달 가라는데 형한테?
나?
어.
진짜?
어.
나? 아, 나 진짜 몰라. 뭔 소리 하는 거야? 왜 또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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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그렇게 해?
빨리 줘!
야, 야, 야! 야, 쿨하게 산 걸로 하고 좀 깎아줘.
아까 전에 빵 먹은 것도 하나 계산할게.
야, 이 새끼야!